가성비 좋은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베이직스 2024 베이직북 14N 시리즈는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사무용 및 학습용으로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14.1인치의 적당한 크기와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은 세련된 느낌을 주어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8GB 램과 256GB SSD로 빠른 부팅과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해 문서 작업이나 온라인 강의 시에도 쾌적한 경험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윈도우즈 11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설치 걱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나 출퇴근 시에도 부담이 없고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 노트북은 서브 노트북이나 학생용으로도 충분히 만족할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